사 번 다음은 그랜드 캐니언과 이곳에 사는 다람쥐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랜드 캐니언에는 사막, 초원, 삼림, 고산지대 등 다양한 서식지가 있어서요. 이곳에 천오백 종 이상의 식물과 팔십구 종의 포유류가 살고 있대요. 그랜드 캐니언은 큰 협곡이 생겨 남북으로 나뉘었고요. 이후 같은 조상으로부터 협곡 남쪽에는 흰꼬리 영양 다람쥐, 그 다음 북쪽에는 해리스 영양 다람쥐가 진화했다라고 하네요. 자, 기역. 기역은 생태계 다양성에 해당한다. 어, 당연하죠. 여러 서식 환경. 생물의 진화로 인해 니은과 같은 종다양성이 나타난다. 진화는 종의 분화를 얘기를 해. 종이 나뉘는 거. 그래서 니은도 맞는 얘기고요. 디귿이 일어날 때 협곡이 남쪽과 북쪽에서 서로 다른 형질에 대한 자연 선택이 일어났기 때문에 남쪽에는 흰꼬리, 북쪽에는 해리스 나뉜 거죠. 자, 그래서 디귿도 맞는 얘기. 정답은 오 번입니다.